이천사 년 한국의 잿빛 하늘 아래 학교 담장 속에 숨어든 범죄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여고생 한 명이 친구라는 이름의 나네 명의 학생들에 의해 그녀의 삶은 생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일 년 내내 그녀는 유린당하고 짓밟히고 모욕당했지만 그녀의 고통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이의 집이 되어야 할 학교는 그녀에게 등을 돌리고 그녀를 고독한 어둠 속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이십 년이 흐른 뒤 묻혀버린 줄 알았던 어두운 비밀이 정의의 빛 아래 갑자기 드러났습니다. 한 사이버 영웅 같은 유튜버가 그 끔찍한 진실을 폭로하여 사회 전체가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미스터리한 사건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가장 기괴한 이야기들을 함께 파헤치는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늘 그렇듯이 사건의 미스터리를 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세요. 이제 범죄가 시작된 이천사 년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피해자는 김민지 양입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남동부의 울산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녀에게는 여동생과 남동생이 있었고 세 남매는 매우 가난한 가정에서 자랐으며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아버지는 술을 마실 때마다 어머니에게 상습적으로 폭력을 행사했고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어머니는 김민지 양에게 끔찍한 일이 발생하기 일 년 전인 이천삼 년 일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이혼 후 김민지 양의 어머니는 집을 떠났고 그 이후로 아버지는 술에 취해 집에 돌아올 때마다 큰딸인 김민지 양에게 욕설을 퍼붓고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김민지 양에게 그 시간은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악몽이었습니다. 전 사 년 일월 김민지 양은 인터넷 채팅을 통해 박준호라는 십팔 세 청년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준호는 울산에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밀양으로 김민지 양을 초대했습니다. 박준호는 밀양 지역에서 친구들을 폭행하고 돈을 빼앗는 것으로 유명한 일진 무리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김민지 양은 이를 전혀 알지 못한 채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그 결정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김민지 양이 밀양에 도착하자마자 박준호는 그녀를 쇠파이프로 때려 기절시켰습니다. 그 후 그는 그녀를 한 모텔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박준호와 열두 명의 다른 십 대 일진 멤버들이 그녀에게 끔찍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 남학생들은 심지어 김민지 양에게 더욱 강한 폭력을 가하기 위해 여러 도구들을 사용했고, 이로 인해 그녀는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 심각한 산부인과 질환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휴대폰과 캠코더로 폭행 장면을 촬영한 뒤 만약 그녀가 이 사실을 외부에 알리면 영상을 인터넷에 유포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이로 인해 김민지 양은 극심한 두려움과 수치심에 시달렸고 침묵하는 것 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박준호와 그의 일당은 김민지 양에게 십삼 세 여동생과 십육 세 사촌 언니를 밀양으로 데려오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세 자매를 계속해서 공격하고 보석과 돈을 빼앗았습니다. 김민지 양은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말할 수 없었기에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해야 했습니다. 거의 일 년이 지난 후에야 김민지 양의 이모는 그녀가 외부의 악마 같은 이들로부터 학대에 시달리며 악몽에 갇혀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조카의 이상한 행동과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본 이모는 김민지 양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야기해달라고 설득했습니다. 김민지 양이 겪었던 끔찍한 일들에 대해 마음을 열자마자 이모는 즉시 김민지 양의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김민지 양의 어머니는 경찰에 신고하며 딸의 신분을 엄격하게 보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 신분 보호에 대한 경찰의 약속은 결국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비밀리에 조사가 진행되었으나 시월 육일 경찰은 사건 관련 가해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검거 작전을 펼치고 이를 공개했습니다. 밀양과 울산 지역 출신의 총 남의 명이 울산 남동경찰서로 연행되었으며 이들 중 서른다섯 명은 밀양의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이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피해자의 실명, 나이, 거주 지역이 담긴 보고서가 유출되었습니다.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여성 경찰관을 파견하여 피해자를 면담시키겠다고 약속했으나 이 약속 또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김민지 양은 결국 남성 경찰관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다시 이야기해야 하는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 경찰관은 심지어 피해자에게 싫지 않았잖아. 자발적으로 찾아간 거 아니야. 나는 밀양 사람인데 네가 우리 고향 명예를 망쳤잖아. 와 같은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경찰은 피해자가 사십사 명의 가해자 중 한 명 한 명을 직접 대면하게 했습니다. 매일 피해자는 누가 첫날 자신을 공격했는지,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얼마나 오랫동안 했는지, 둘째 날 누가 그랬는지 등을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진술해야 했습니다. 총 오 번에 걸쳐 경찰에 소환되었으며 매번 칠, 여덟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 내내 김민지 양은 가해자들과 그들의 부모들로부터 협박에 시달렸습니다. 이들은 그녀가 자신의 아들들의 인생을 망친다면 편안하게 살 수 없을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직후 경찰의 수사 과정은 시민단체와 여성단체로부터 큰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결국 경찰은 최초 네 명의 경찰관으로 구성된 수사팀을 해산하고 여성 경찰관들로 구성된 새로운 팀을 꾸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분노가 커지자 검찰이 개입하여 특별수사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엠비씨 보도국 기자가 이 이야기를 보도하며 사건 직후 경찰관들의 승진 심사가 있어 그들이 성과를 입증하기 위해 사건을 더 크게 만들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전에 징계를 받았던 여덟 명의 경찰관 또한 불과 일 년 만에 빠르게 복직되었습니다. 김민지 양과 그녀의 여동생은 신분이 노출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지역에서 살 수 없었습니다. 이천오 년 일월 김민지 양은 여동생 어머니와 함께 서울로 이주했고 두 자매는 치료를 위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피해자의 상태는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매우 나빴습니다. 주치의는 그녀가 오랫동안 방치되었고 고통스러운 학대 끝에 심각한 합병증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으며 부모님의 이혼 후 자신을 돌보지 않았던 어머니에 대한 깊은 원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김민지 양이 치료 중에도 많이 울었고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약 한 달간의 정신과 치료 후 그녀는 퇴원했지만 지하철 선로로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시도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가족은 그녀의 극단적인 행동에 크게 걱정하여 김민지 양을 병원으로 다시 데려가 치료를 계속했습니다. 이 시기에 김민지 양의 아버지와 가해자 가족 측 친척들이 그녀를 찾아와 합의를 제안했습니다. 김민지 양의 아버지는 딸을 대신하여 오천만 원의 원의 보상금을 받는 조건으로 합의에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이 돈은 울산 교외에 가족을 위한 단독주택을 짓는데 천오백만 원이 사용되었고 나머지 전액은 두 자매에게는 전혀 돌아가지 않은 채 다른 친척들에게 분배되었습니다. 이 합의금으로 인해 가해자들의 형벌은 크게 경감될 것이었습니다. 총 사십사 명의 가해자 중 열 명만이 기소되었고 수십 명은 소년원에 송치되었으며 피해자와 합의에 도달했다는 이유로 열세 명은 석방되었습니다. 이후 김민지 양의 아버지는 두 자매의 양육권을 어머니에게 넘기기로 동의했습니다. 두 자매는 어머니와 함께 서울의 월세방에서 사회보장수당으로 생활했고 남동생은 울산에서 아버지와 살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김민지 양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했습니다. 김민지 양의 어머니는 경찰 수사가 그녀에게 입힌 피해에 대해 소송을 제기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십팔 일 서울고등법원은 국가가 김민지 양과 그녀의 여동생에게 삼천만 원, 만 원 그리고 어머니에게 일천만 원을 돈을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대법원은 이천팔 년 유월 십육 일 이 결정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이천오 년 사월 김민지 양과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가 학업을 계속할 수 있는 새로운 고등학교를 찾기 시작했지만 돌아온 것은 모두 거절이었습니다. 김민지 양의 변호사가 설득한 끝에 마침내 서울의 한 공립고등학교가 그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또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가게 가해자 중 한 명의 부모가 그녀의 새 학교로 찾아와 미성년자 범죄로 구금된 아들을 위한 탄원서를 써달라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김민지 양은 가해자의 아이노, 가해자의 어머니를 보자마자 극도로 두려워하며 화장실로 숨었습니다. 그러나 가해자의 어머니는 계속해서 그녀를 쫓아다니며 괴롭혔고 결국 김민지 양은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피해자 변호인에 따르면 그녀는 학교를 그만둔 후 할 일이 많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시간을 컴퓨터를 하며 보냈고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어떤 시기에는 폭식으로 인해 체중이 통제 불능으로 늘어났고 계속해서 직업을 바꿔야 했습니다. 총 사십사 명의 가해자 중 검찰은 열 명만을 기소했습니다. 나머지 서른네 명 중 두십 명은 소년원에 송치되었고 피해자와 보상 합의를 했다는 이유로 열세 명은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한 명은 다른 사건에 연루되어 다른 경찰서로 이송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사월 울산지방법원은 기소된 열 명 모두를 소년원에 보내기로 결정했기에 이 사건에서 형사 기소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사법 기록도 남기지 않은 채 법적 처벌을 마쳤습니다. 검찰은 소년원에 송치된 학생들에 대해 폭행이나 협박이 피해자의 저항을 막을 만큼 심각하지 않았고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은 이렇게 끝났고 많은 사람들을 극심한 분노에 빠뜨렸습니다. 사건 발생 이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말입니다. 한 유튜버가 가해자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올해 유월 일일 나르시어치브라는 유튜브 채널이 밀양, 내가 널 못 찾을 줄 알았어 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온라인 커뮤니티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의 주인은 이십 년 전 사건과 관련된 가해자들의 현재 위치를 공개했습니다. 한 영상에서 그는 가해자 중 한 명인 박준호가 현재 삼십 대이며 친척이 운영하는 종로구의 유명 식당에서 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상은 유명 셰프 백종원도 이 식당을 꼭 한번 가봐야 할 곳으로 소개한 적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직후 박준호는 이 영상이 사생활 침해라며 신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식당은 네티즌들로부터 수많은 별점 일 점 평가를 받으며 상당한 매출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 식당의 대표는 박준호의 아버지가 그를 고용한 것은 맞지만 이십 년 전 사건과는 무관하다고 말하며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이후 이 식당이 불법 건축물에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식당 주인은 이십사 년 유월 삼일부터 확장 및 이전으로 인해 임시 휴업합니다 라는 공고를 내고 일시적으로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사건 이후 박준호는 이름을 바꾸고 현재는 작은 가족과 함께 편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박준호는 결혼하여 딸이 있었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아빠가 내 인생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고 가장 믿음직한 아빠가 되어줄게. 아빠가 번 돈을 쓰며 네 삶을 살아. 운동하고 몸을 돌봐. 그게 아빠가 너에게 바라는 전부야. 와 같은 딸에 대한 애정을 담은 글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러나 과거 정보가 공개된 후 이 계정은 이틀 만에 비공개로 전환되었습니다. 박준호의 신원이 공개된 지 이틀 후인 유월 삼일 나르시어치브 유튜브 채널은 또 다른 용의자 삼십 대 남성 신동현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신동현은 김해시 남부의 한 자동차 전시장 쇼룸에서 일하고 있으며 세 대의 고급차를 소유하고 주말마다 골프를 즐기는 등 호화로운 생활 방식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신동현은 또한 인스타그램에 중년 여성의 사진을 올리며 사랑하는 엄마, 내가 엄마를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게 라는 캡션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 영상 직후 신동현의 인스타그램 계정도 빠르게 사라졌지만 네티즌들은 즉시 그의 블로그를 찾아내 박준호의 경우와 유사하게 수많은 악성 댓글을 남겼습니다. 신동현이 일했던 자동차 쇼룸 또한 많은 불만과 항의에 직면했습니다. 쇼룸의 포털 웹사이트는 네티즌들로부터 수많은 별점 일 점 평가를 받았고 쇼룸의 인스타그램 계정 또한 분노로 가득 찬 댓글들로 넘쳐났습니다. 이후 쇼룸은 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검토하고 있으며 관련 직원의 계약을 해지했다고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유튜브 영상 제작자에 따르면 나머지 가해자들은 자신들의 정보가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서로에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비판적인 댓글 외에도 일부 사람들은 사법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개인정보를 공개하여 사적인 복수를 하는 것을 정당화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영상이 업로드된 후 가해자들의 아내 가족, 형제자매의 개인정보까지 공개되면서 상황은 더욱 우려스러워졌습니다. 우리는 사십삼 명의 가해자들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유튜브 채널 주인은 밝혔습니다. 그러나 한 한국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성폭력 상담소는 N 피해자 측이 유튜브 채널 주인의 방식에 동의하지 않으며 영상이 게시될 때까지 이 사실을 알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피해자는 유월 삼일 유튜브 채널 주인에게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요청했으나 아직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피해자들은 또한 유튜브 채널 주인이 자신들의 의사를 존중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가해자들의 책임을 추궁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사건의 피해자들은 가해자들을 공격하고 사회적 분노를 유발하는 것이 사적인 복수일 뿐이며 이는 단지 더 큰 원한만을 초래할 뿐이라고 느꼈습니다. 나르시어치브 유튜브 채널은 이후 신동현의 현재 여자친구로 알려진 양유진이라는 여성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라 네티즌들도 이 여성을 표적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양유진은 밀양에서 네일숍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신원이 공개되자마자 네티즌들은 그녀의 블로그, 인스타그램, 그리고 무고한 이 여성의 연락처, 정보까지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양유진은 자신이 신동현의 여자친구가 아니라고 해명했지만 네티즌들의 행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경찰에 탄원서를 제출하고 온라인에서 자신을 공격한 사람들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온라인상에서 가해자의 개인정보를 공개하는 것과 같은 사적인 복수 행위가 사법 시스템이 완전히 불공평하고 피해자의 편에 서 있지 않다는 생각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동은 명백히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사건 가해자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김민지 양의 현재 상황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주인은 그녀의 현재 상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가족과 대화한 후 가해자들의 신원을 공개해야겠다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가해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동안 그녀의 삶은 거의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그녀는 우울증, 불안, 섭식 장애 및 거식증과 싸우고 있으며 임시직으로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반면 가해자들은 매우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지금까지도 이 사건의 가해자들이 자주 만나며 자신들이 저지른 일을 과거의 자랑스러운 업적처럼 피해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튜브 채널 주인은 저는 가해자들의 신원을 공개하는 것에 대해 갈등을 느낍니다. 이는 정의감을 줄 수도 있지만 윤리적 우려와 의도치 않은 피해를 야기할 위험도 있습니다. 저의 가장 큰 희망은 김민지 양의 건강이 나아지고 회복에 필요한 지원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건을 되돌아보면 피해자가 다뤄진 방식과 관계당국의 처리 방식에 명백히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피해자 신분 보호 실패부터 불충분한 수사와 불만족스러운 처리 결과까지 모든 것이 책임감 있고 피해자를 보호하는 법률 시스템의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피해자를 경청하고 보호하고 포괄적으로 지원하며 동시에 무고한 사람들에게 더 이상의 상처를 주지 않고 정의가 공정하게 실현되도록 보장하는 사회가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과 나르시어치브 유튜브 채널 주인이 김민지 양을 위해 정의를 구현하려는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늘 그렇듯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이 영상이 미스터리 추리와 사건 해결 이야기에 관심 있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의 다른 클래식 사건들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